이번 시간은 테마 29번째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중에서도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이 작성하는 방법 매년 나옵니다. 자, 테마 29입니다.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는 총 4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 하면은 주택이죠. 주택에 대해서 매매를 중개 완성했다 또는 임대차 중개 완성했다 했을 때 매수인 임차인에게 설명한 내용을 매도인의 주택을 확인해서 매수인에게 설명한 내용을 서면으로 작성하는데, 이것이 바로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가 되고, 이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를 작성하는 방법, 요 내용을 봅니다. 주거용 건축물 확인설명서는 총 13가지 내용을 기재하는데 이 13가지 내용을 3가지로 구분해서 기록합니다. 13가지를. 첫 번째는 개업공인중개사 기본 확인사항. 개공의 기본 확인사항은 확인이 좀 수월한 거죠. 그래서 수월하기 때문에 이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직접 확인한 사항을 확인설명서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좀 조사가 쉽습니다. 기본 확인사항에 총 13가지 중에서 18가지를 기록하도록 되어 있어요. 8가지. 그럼 8가지가 뭔지를 외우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네, 두 번째는 개공의 세부 확인사항이 있어요. 개공의 세부 확인사항이라는 것은 좀 조사하려면 할 수 있지만 좀 세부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세부적으로 확인하는 사항, 세부적으로 확인하는 사항이 있는데 요게 총 4가지를 기록하도록 했어요. 4가지, 4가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중개 보수 등에 관해서 하나 기재합니다. 그럼 이제 개공의 기본 확인 사항은 총 8가지를 어떤 내용을 기록하는지를 하나하나씩 볼게요. <clears throat> 조사가 좀 쉽습니다. 총 8가지인데 뭐 여러분 교재 보면서 하셔도 돼요. 이 기본 확인사항은 조사가 쉬우니까 개공이 확인한 사항을 기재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개공이 확인한 사항을 기재한다. 첫 번째는 대상 물건의 표시입니다. 대상 물건의 표시라는 것은 이 주택이 있다면 주택이 있고, 요거 주택은 건물이죠. 그리고 밑에 토지가 있겠죠? 예, 토지와 건물에 대한 표시라는 것은 소재지, 지번, 지목, 면적, 건축연도, 증축연도, 구조, 용도, 방향. 특히 건물인 경우는요, <clears throat> 2017년도 7월 30일부로는 건물에 대해서는 뭘 기재하냐면 건물의 건축연도, 증축연도, 뭐 이런 연도도 기재하고 건물의 면적, 그다음에 건물의 구조, 건물의 방향도 기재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건물에 대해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내진 설계 적용 여부. 이 건물에 대해서 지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견디는지 <clears throat> 내진 설계가 적용되는 건물인지, 내진 설계가 적용되는 건물인지 여부. 그리고 내진 설계가 적용된다면은 내진 능력은 어느 정도인지 내진 능력까지 기재해야 된다는 것이 2017년도 7월 31일자로 신설된 규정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의 소재지, 지번, 지목, 면적을 기재해야 되겠죠. 그럼 이 건물과 토지는 어디에 소재했다, 이런 것들을 기재하는 방법은 조사가 쉬워요. 왜냐면 이거는 토지대장, 건축물 대장 등본에 다 나와 있으니까 토지대장, 건축물 대장 등본 등을 확인해서 기재하는 거겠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등기된 권리관계를 기재합니다. 등기된 권리관계는 소유자는 누군데 여기에 전세권자가 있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럼 소유권에 관한 사항과 소유권 외에 관한 사항이죠. 요거는 조사가 쉬워요. 왜냐면 등기사항증명서 나와 있으니까 등기사항증명서를 등기부라고 할게요. 토지면 토지등기부, 건물이면 건물등기부 등본을 확인해서 적습니다. 자, 세 번째는 토지 이용계획. 이 토지가 어떻게 이용하도록 계획이 수립되어 있는지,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공법상 이용 제한이나 거래 규제를 받는 사항, 요거를 적는데요. 이 토지 이용계획 공법상 이용 제한 및 거래 규제에 관한 사항은, 요거는 임대차인 경우에는 이거는 기재를 생략할 수 있죠. 왜냐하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 토지를 사용했다가 그대로 반납하는 것이지 뭐 이 토지에 건물을 질 건 아니겠죠. 그래서 기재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 교환인 경우는 토지 이용계획 공법상 이용 제한 및 거래 규제 관한 사항을 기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건폐율이나 용적률의 상한은 몇 퍼센트인지 이 상한을 적어요. 이 지역에서 건물을 짓다면 바닥 면적을 어느 정도까지 건물을 질 수 있는지, 이게 바로 건폐율의 상한이고, 전체 면적은 몇 제곱미터까지 건물을 질 수 있는지, 이게 바로 용적률의 상한인데, 요거는 지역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지역 시군 조례를 개공이 직접 확인해서 적습니다.
근데 도시계획시설이나 지구단위계획구역 등은 이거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라는 공부가 있어요. 그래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해서 적습니다. 근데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이 안 되면은 부동산 종합정보망을 확인합니다. 부동산 종합정보망이라는 것은 국토교통부 사이트를 말합니다. 그 밖에도 이 토지가 어떤 용도 지역이고 어떤 용도 지역이고 어떤 용도 구역으로 지정됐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됐고 어떤 행위 제한이 있는지 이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해서 적습니다. 자, 네 번째는 입지 조건입니다. 이 네 번째 입지 조건에는 이 부동산 근방의 근거처에 있는 중요사항이죠. 그래서 바로 입지 조건. 입지 조건에는 이 부동산 근처에 도로가 어느 정도 접근되어 있는지, 도로와의 관계, 대중교통수단으로서 전철역이라든가 버스 정류장이 몇 분 거리에 있는지, 그 다음에 주차장이 있는지 없는지, 주차장 유무 요거 기재합니다. 그 다음에 교육시설로서 근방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있다면 몇 분 거리에 있는지, 그 다음에 판매와 의료시설로서 백화점이라든가 대학병원 등이 근방에 있는지, 요 다섯 가지가 바로 입지조건에 기재합니다. 도로와의 관계, 대중교통수단, 주차장 유무, 교육시설, 판매 의료시설, 요 다섯 가지가 입지조건이에요. 예. 자, 요거 세부 확인사항은 좀 옆에다가 써야 되겠네요. 좀 이따 쓸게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바로 관리에 관한 사항인데요. 관리에 관한 사항이라는 것은 이 부동산의 경비실, 별도로 경비실이 있는지 없는지, 경비실의 유무, 경비실이 있다면 관리를 누가 하는지, 관리의 주체, 즉 주민이 직접 관리하는지 또는 위탁하여 관리비를 내는지, 이런 거 관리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바로 비선호시설인데요. 1km 이내에 장례식장이라든가 또는 쓰레기 처리장 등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해서 적습니다. 근데 입지 조건과 그 다음에 관리에 관한 사항과 비선호시설 유무, 요 세 가지는 요거는 공적 장부를 통해서 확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공이 직접 현장 확인해서 확인한 내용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가 있어요. 일곱 번째는 거래 예정 금액 등인데요. 거래 예정 금액 등이라는 것은 주변 시세가 바로 거래 예정 금액이 되겠고, 뿐만 아니라 등으로서 토지의 공시지가, 그 다음에 건물의 공시 가격을 말합니다. 토지의 공시가와 건물 공시가격 이런 걸 적는데요. 이 거래 예정 금액 등은 중개 완성 전에 거래 예정 금액을 적습니다. 확인 설명은 언제 합니까? 확인 설명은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설명하고, 확인 설명서는 중개가 완성됐을 때 설명한 내용을 기록하는 거죠. 그러면 설명은 중개 완성 전에 설명한 거예요. 중개 완성 전에 설명한, 구두로 설명한 내용을 중개가 완성되었을 때 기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 예정 금액 등을 적는데 중개 완성 전에 거래 예정 금액, 중개 완성 전에 토지의 공시가, 중개 완성 전에 건물 공시가격을 적습니다. 그 중에서 공시지가와 건물 공시가격 요 두 가지는 임대차인 경우에는 기재를 생략을 할 수도 있습니다. 기재를 안 해도 된다 그 말입니다. 생략할 수 있다 이거예요. 네. 마지막 여덟 번째 기본 확인사항이 바로 조세입니다. 매수인이 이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이라는 권리를 취득을 하기 위해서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해야 될 조세는 어떤 조세가 있는지, 취득조세요. 그래서 취득세, 농어촌 특별세, 지방교육세 이런 것들이 소유권 이전 등기하기 전에 먼저 내야 될 조세고, 이러한 조세의 종류는 어떤 조세가 있고 각각의 세율은 몇 퍼센트인지 이걸 적어요. 근데 취득세라는 것이 바로 지방세죠. 그래서 중개 완성 전에 지방세법 내용을 확인해서 적습니다. 근데 주의할 것은 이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해야 될 조세의 종류와 세율을, 이거는 임대차의 경우에는 이건 기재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임차인은 조세를 납부하는 게 없기 때문이죠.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네. 자, 그럼 이 기본 확인사항 8가지를 다 외워야 되는데 이 8가지 외우는 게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확인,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에 개공에 <clears throat> 세부 확인사항이 있는데 세부 확인사항에 네 가지를 기록한다 그랬죠. 이 네 가지가 어떤 건지 요 네 가지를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그럼 세부 확인사항에 기재하는 네 가지는 바로 두 문자를 따면 실, 내, 벽, 벽, 환 외워두셔야 합니다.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에 관한 사항입니다. 즉 실제 소유자가 별도로 있다느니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권리로서 유치권자의 공사대금 얼마라는지 또는 정원수, 정원석, 단독주택 안에 있는 정원수를 안 팔겠다느니 이런 것들을 기재합니다. 요거 좀 더 세부적인 사항이죠. 이런 것들은 요거는 어떻게 기재하냐. 이거는 매도인이 개업 공인중개사에게 고지한 사항을 적습니다. 매도인이 고지한 사항, 즉 매도인이 실제 소유자가 별도로 있습니다 라고 고지했거나 또는 유치권자의 공사대금은 얼마입니다. 미등기 임차인의 임대차 기간 얼마 남았습니다. 이렇게 매도인이 개공에게 고지한 사항을 적습니다. 그 다음에 내는 내부, 외부 시설물의 상태, 즉 건물의 내부와 외부 시설물의 상태를 적는데요. 이때 내부 시설물 상태를 적을 때 내부 외부에서는 수도, 전기, 가스 시설, 그 다음에 소방시설 적습니다. 소방. 이때 소방시설 적을 때는 아파트를 제외한 일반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의 경우에는 이 소방시설에 대해서는 자동 경보형 감지기가 있는지, 감지기 유무, 있다면 몇 개가 있는지 요거를 적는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부 시설물 상태는 수도, 전기, 가스, 소방, 난방 방식, 연료 공급, 승강기, 배수, 그 밖의 시설물로서 비상벨이 있는지 이런 거를 적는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벽은 벽면이 균열 갔는지 도배를 다시 해야 되는지 요걸 적는 것이고, 환경 조건에는 이 주택의 하루에 일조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층간 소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진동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을 기록합니다. 그 중에서 내벽환 요 세 가지는 이거는 개업 공인중개사가 매도인에게 또는 임대인에게 상태에 관련된 자료를 요구하여 확인한 사항을 기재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세부 확인사항 네 가지, 실내 벽환 요거 네 가지를 외워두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총 13가지 중에서 중개 보수 등에 관한 사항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중개 보수 등에 관한 사항에는 한 가지만 기록합니다. 한 가지가 바로 이 중개 보수와 실비의 금액은 얼마인지 금액을 기재하는데, 이때 특약이 없다면 부가가치세는 포함하지 않고 적습니다. 포함하지 않고 적는다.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는 별도로 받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중개 보수와 실비의 금액도 적지만 그 보수의 산출 내역도 적습니다. 보수의 산출 내역이라는 것은 계산 내역도 적는 거예요. 그래서 산출 내역은 거래 예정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그래서 거래 예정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한다. 그래서 거래 예정 금액 곱하기 보수 요율을 하니까 몇 퍼센트 요율을 잡으니까 산출액이 나온다. 이렇게 기재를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산출액. 특히 주요할 것은 거래 예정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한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적습니다. 그러면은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에는 총 13가지를 적는데 개공의 기본 확인사항으로 8가지, 개공의 세부 확인사항으로 4가지, 실내 벽화는 외워두시고 보수 등에 관한 사항으로 1가지. 그러면 기본 확인사항에 기재하는 것을 8가지 다 외우기 어려우니까 세부 확인사항에 기재하는 실내 벽화 4가지와 중개 보수의 실비에 관한 사항으로 1가지를 뺀 나머지는 전부 다가 기본 확인사항에 적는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참고적으로 우리가 조세를 낼 때 취득함에 따라 부담할 조세지 이전함에 따라 부담할 조세가 아니니까 정확하게 알아두시고, 임대차의 경우에는 조세 관련된 사항은 기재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그 재산세 있죠. 이 재산세는 언제 냅니까? 6월 1일 기준으로 대상 물건 소유자가 재산세를 부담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주거용 건축물 확인 설명서 13가지를 기재하는 내용을 쭉 정리했고, 시험에서는 개공의 기본 확인상에 기재하는 내용 해당하지 않는 거 해놓고 여기서 4가지 여기서 하나 넣거나, 개공의 세부 확인상에 해당하지 않는 거 해놓고 여기다 4가지 여기다 하나 집어넣거나, 또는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에 관한 사항은 이거는 개업공인중개사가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하여 세부 확인상의 정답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해서 적는 것이 아니라 매도인이 고지한 사항에 대해서 세부 확인사항의 정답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작성 방법과 내용을 종합적으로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